자, 이번에는 가장 중요한 스쿼트를 우리가 배워볼 건데요. 스쿼트도 엄청 다양한 종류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머신으로 이용하는 스쿼트도 엄청 여러 가지 스쿼트가 있고, 하지만 우리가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부상이 없는, 그리고 가장 보편적으로 내 엉덩이 힘이랑 허벅지 힘이랑 같이 쓸 수 있는 그 스쿼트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발 모양은 사십오 도예요. 사십오 도. 여기서 흔히 어 나는 십일자로 배웠다. 헬스장에 가서 나는 십일자 이렇게, 자, 십일자로 해서 스쿼트를 하라고 배웠습니다. 이제 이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십일자로 스쿼트를 하는 스쿼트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부상 위험이 없는 스쿼트는 발이 사십오 도예요. 아셨죠? 십일자로 하시면 무릎이 먼저 앉아지는 게 커요. 그렇기 때문에 무릎에 리스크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십오 도로. 자, 발 사십오 도 했죠. 그 다음에 넓이를 또 중요하게 보셔야 돼요. 어깨 넓이. 어깨 넓이라고 하는데 대부분 어깨 넓이로 벌리세요. 이렇게 하면 많이 벌리시는 분도 있고 조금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저 알려드릴게요. 지금 여기가 골반이잖아요. 골반에서 내려오는 거, 이건 골반 넓이에요. 근데 여기서 내가 한 뼘 정도 더 가시면 내 어깨가 여기 지금 여기 있어요. 자, 어깨에서 내려오는 선이 발 뒤꿈치에 이 선이 어깨 넓이에요. 어깨 넓이를 벌리시고 여기서 스쿼트를 하는데, 자, 발목에서 무릎이 무릎이 발목보다 앞으로 오면 이건 스쿼트 잘못된 거예요. 그러면 무조건 스쿼트가 아니라 무조건 관절염. 관절염 그냥 케토톱 딱 붙여야 돼요. 바로 아픈 거예요. 이거는 꼭 중요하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더 중요한 거, 스쿼트 할 때 이렇게 발가락을 앞쪽에 힘을 주면 당연히 무릎이 앞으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체중이 앞으로 쏠리기 때문에. 스쿼트는 뒤로 하는 거예요. 뒤로. 그리고 스쿼트는 흔히들 허벅지로 하신다고 생각하는데 허벅지로도 하지만 허벅지보다는 엉덩이, 엉덩이하고 아랫배, 단전에 힘을 주고 하는 스쿼트가 가장 좋아요. 왜냐하면 또 요즘에 여성분들도 힙에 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이 엉덩이 힘을 주면서 하는 스쿼트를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사십오 도로 어깨 넓이로 지금 벌렸어요. 자, 그 상태에서 자, 여기서 또 가슴이 중요해요. 가슴이 요즘에는 이렇게 굽은 가슴이 많아요. 왜냐면 컴퓨터 많이 하고 스마트폰 많이 봐서 굽은 가슴이 많은데 가슴을 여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여는 거예요. 가슴을 여는데 어깨에 힘이 들어가 있으면 안 돼요. 힘 릴렉스. 가슴만, 자 보세요. 여기서 가슴만 열어주는 거예요. 가슴은 좀 약간 사람들이 봤을 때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많이 열어주셔야 돼요. 왜냐면 우리 현대인들은 이, 워낙 이게 심해요. 지금 어깨 굽음하고 거북목도 심하고, 그래서 좀 과하게 열어주세요. 운동할 때만큼 과하게 열어주셔도 어느 정도 체형이 좀 교정이 되니까 과하게 좀 열어주시고, 이 상태에서 무릎이 스쿼트라고 앉는 게 아니에요. 앉는 게 아니라 골반을 뒤로 빼면서 엉덩이에 힘을 주는 거예요. 자, 골반 빠짐. 자, 이게 골반 빠짐이에요. 골반 빠짐하고 배에 힘주고 그 상태에서 손을 앞으로 놓으면서 천천히 앉는 거예요. 뒤로 앉는 거예요. 뒤로. 자, 무릎, 무릎 봐봐요. 무릎 이렇게 되면 안 돼요. 무릎 이제 허벅지 힘준다고 이렇게 되시는 분도 있어요. 이게 무릎 말림이라고 그래요. 이렇게 되면 오다리 되세요. 오다리. 이렇게 허벅지 안쪽에 힘주니까 그래요. 이쪽.
스쿼트는 허벅지 힘주는 거 아니에요. 자, 무릎은 사십오 도 나온 그 각도 그대로 앉으시면 돼요. 자, 엉덩이. 엉덩이 뒤면 빠짐 있죠? 여기서 스쿼트. 이건 풀 스쿼트예요. 이게 안 되시는 분 있어요. 뻣뻣해서. 왜 뻣뻣하냐면 골반이 뻣뻣해서. 골반이 뻣뻣해서 이, 이렇게 풀 스쿼트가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안 되시면 하프로 반만 앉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올라오시면 돼요. 스쿼트는 주의해야 될 점이 너무 많아요. 제가 또 하나 말씀드리면 여기 꼬리뼈 말림, 음, 꼬리뼈 말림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이것 때문에 디스크가 많이 와요. 자, 이렇게 뒤로 가잖아요. 뒤로 와서 지금 봐보세요. 엉덩이 한번 봐보세요. 자, 엉덩이가 지금 엄청 이완돼 있어요. 지금 엄청 커졌죠. 엉덩이 커졌는데 여기서 더 내려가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요. 이게 꼬리뼈 말림이에요. 그 상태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이러면은 꼬리뼈 엉덩이에 있던 힘이 그대로 앞쪽 허벅지에 힘이 받으면서 허벅지에 계속 스쿼트가 되고 엉덩이 힘이 들어가지 않는 거지. 그러니까 스쿼트를 하면 허벅지만 계속 두꺼워지고 엉덩이는 점점 절벽이 되어가는 거예요. 잘못된 스쿼트를 하고 있어요. 다시 꼬리뼈 말림 주의. 자, 이게 완성된 스쿼트예요. 풀 스쿼트죠. 풀 스쿼트에서 엉덩이 힘, 엉덩이 지금 힘 들어갔죠. 자, 여기서 이제 말림. 자, 여기까지는 좋아요. 내려가는 것까지 좋았는데 내려가면서 뻣뻣해서 허리뼈가 말렸어요. 꼬리뼈 말렸죠. 말린 상태에서 일어나면 허벅지밖에 힘이 안 들어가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까먹고 하는 스쿼트 자세예요. 자, 그 다음에 자, 또 주의할 점이 있는데 허리를 숙이시는 분들이 있어요. 잘 보세요. 나머지는 다 맞아요. 근데 이미 몸이 앞으로 지금 나와 있어요. 앞으로 이렇게 숙여버리는 거지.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건 이제 허리뼈, 허리가 이제 뻣뻣하신 분들이 많이 그래요. 왜냐면 이게 뒤로 쭉 앉아야 되는데 햄스트링이 당기고 있으니까 뻣뻣하니까 뻣뻣하니까 앞으로 숙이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셔도 허리에 무리가 가요. 다시 엉덩이 힘주고 올라올 때 엉덩이 딱 짜주셔야 돼요. 엉덩이 힘 빼고 탁 치면 무릎이 또 리스크가 올 수 있어요. 엉덩이를 짜주는 거예요. 이렇게 빨래 짜듯이. 그 느낌 받기가 처음엔 어려워요. 근데 계속 생각해야 돼요. 계속 아, 엉덩이 힘, 엉덩이 힘 하고 힘을 주셔야지 엉덩이가 계속 이완 수축되면서 이쁜 힙을 만들 수 있어요. 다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슴 열고 단전에 힘주고 무릎 앞으로 안 나가게 발 뒤꿈치 중심 잡는 거예요. 그래서 엉덩이 뒤로 빼면서 투명 의자 앉는다고 생각하세요.
쭉 앉을 수 있는 만큼 앉아주시고 그 상태에서 허벅지 힘주지 말고 그대로 올라오면서 엉덩이 쪼아주는 거예요. 엉덩이를 짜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스쿼트를 안전하고 이쁜 스쿼트를 할 수 있습니다. 스쿼트가 혹시 아이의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안 되는데 어떻게 하나요 하시는 분들은 어, 친구의 손을 이용하시든지 아니면 이렇게 벽, 벽을 잡으시고 내가 뒤로 넘어지지 않게 넘어지지 않게 벽을 이용하셔서 어느 정도 팔에 힘을 주면서 뒤로 앉는 걸 연습하는 거예요. 여기서 너무 많이 앉으려고 하지 마시고 여기까지만 다시 올라오시는 거예요. 자, 이게 아니에요. 이렇게 올라오시고 올라올 때 항상 엉덩이에 무조건 힘 줘야 돼요. 빨래 짜듯이 이렇게. 자, 이게 완성된 스쿼트예요. 풀 스쿼트죠. 풀 스쿼트에서 엉덩이 힘, 엉덩이 힘 들어갔죠. 자, 여기서 이제 말림. 자, 여기까지는 좋아요. 내려가는 것까지 좋았는데 내려가면서 뻣뻣해서 허리뼈가 말렸어요. 꼬리뼈 말렸죠. 말린 상태에서 일어나면 허벅지밖에 힘이 안 들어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까먹고 하는 스쿼트 자세예요. 자, 그 다음에 자, 또 주의할 점이 있는데 허리를 숙이시는 분들이 있어요. 잘 보세요. 나머지는 다 맞아요. 근데 이미 몸이 앞으로 지금 나와 있어요. 앞으로 이렇게 숙여버리는 거지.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건 이제 허리뼈, 허리가 이제 뻣뻣하신 분들이 많이 그래요. 왜냐면 이게 뒤로 쭉 앉아야 되는데 햄스트링이 당기고 있으니까 뻣뻣하니까 뻣뻣하니까 앞으로 숙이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셔도 허리에 무리가 가요. 다시 엉덩이 힘주고 올라올 때 엉덩이 딱 짜주셔야 돼요. 엉덩이 힘 빼고 탁 치면 무릎이 또 리스크가 올 수 있어요. 엉덩이를 짜주는 거예요. 이렇게 빨래 짜듯이. 그 느낌 받기가 처음엔 어려워요. 근데 계속 생각해야 돼요. 계속 아, 엉... 이게 안 되시면 하프로 반만 앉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올라오시면 돼요. 스쿼트는 주의해야 될 점이 너무 많아요. 제가 또 하나 말씀드리면 여기 꼬리뼈 말림, 음, 꼬리뼈 말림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이것 때문에 디스크가 많이 와요. 자, 이렇게 뒤로 가잖아요. 뒤로 와서 지금 봐보세요. 엉덩이 한번 봐보세요. 자, 엉덩이가 지금 엄청 이완돼 있어요. 지금 엄청 커졌죠. 엉덩이 커졌는데 여기서 더 내려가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요.
이게 꼬리뼈 말림이에요. 그 상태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이러면은 꼬리뼈 엉덩이에 있던 힘이 그대로 앞쪽 허벅지에 힘이 받으면서 허벅지에 계속 스쿼트가 되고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스쿼트를 하면 허벅지만 계속 두꺼워지고 엉덩이는 점점 절벽이 되어가는 거예요. 잘못된 스쿼트를 하고 있어요. 다시 꼬리뼈 말림 주의, 힘 릴렉스. 가슴만, 자 보세요. 여기서 가슴만 열어주는 거예요. 가슴은 좀 약간 사람들이 봤을 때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많이 열어주셔야 돼요. 왜냐면 우리 현대인들은 이, 워낙 이게 심해요. 지금 어깨 굽음하고 거북목도 심하고. 그래서 좀 과하게 열어주세요. 운동할 때만큼 과하게 열어주셔도 어느 정도 체형이 좀 교정이 되니까 과하게 좀 열어주시고, 이 상태에서 무릎이 스쿼트라고 앉는 게 아니에요. 앉는 게 아니라 골반을 뒤로 빼면서 엉덩이에 힘을 주는 거예요. 자, 골반 빠짐. 자, 이게 골반 빠짐이에요. 골반 빠짐하고 배에 힘주고 그 상태에서 손을 앞으로 놓으면서 천천히 앉는 거예요. 뒤로 앉는 거예요. 뒤로. 자, 무릎, 무릎 봐봐요. 무릎 이렇게 되면 안 돼요. 무릎 이제 허벅지 힘준다고 이렇게 되시는 분들 있어요. 이게 무릎 말림이라고 그래요. 이렇게 되면 오다리 되세요. 오다리. 이렇게 허벅지 안쪽에 힘주니까 그래요. 이쪽. 스쿼트는 허벅지 힘주는 거 아니에요. 자, 무릎은 사십오 도 나온 그 각도 그대로 앉으시면 돼요. 자, 엉덩이. 엉덩이 뒤면 빠짐 있죠? 여기서 스쿼트. 이건 풀 스쿼트예요. 이게 안 되시는 분 있어요. 뻣뻣해서. 왜 뻣뻣하냐면 골반이 뻣뻣해서. 골반이 뻣뻣해서 이, 이렇게 풀 스쿼트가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이번에는 가장 중요한 스쿼트를 우리가 배워볼 건데요. 스쿼트도 엄청 다양한 종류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머신으로 이용하는 스쿼트도 엄청 여러 가지 스쿼트가 있고, 하지만 우리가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부상이 없는, 그리고 가장 보편적으로 내 엉덩이 힘이랑 허벅지 힘이랑 같이 쓸 수 있는 그 스쿼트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발 모양은 사십오 도예요. 사십오 도. 여기서 흔히 어 나는 십일자로 배웠다. 헬스장에 가서 나는 십일자 이렇게, 자, 십일자로 해서 스쿼트를 하라고 배웠습니다. 이제 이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십일자로 스쿼트를 하는 스쿼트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부상 위험이 없는 스쿼트는 발이 사십오 도예요. 아셨죠? 십일자로 하시면 무릎이 먼저 앉아지는 게 커요. 그렇기 때문에 무릎에 리스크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십오 도로. 자, 발 사십오 도 했죠. 그 다음에 넓이를 또 중요하게 보셔야 돼요. 어깨 넓이. 어깨 넓이라고 하는데 대부분 어깨 넓이로 벌리세요. 이렇게 하면 많이 벌리시는 분도 있고 조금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저 알려드릴게요. 지금 여기가 골반이잖아요. 골반에서 내려오는 거, 이건 골반 넓이에요. 근데 여기서 내가 한 뼘 정도 더 가시면 내 어깨가 여기, 지금 여기 있어요. 자, 어깨에서 내려오는 선이 발 뒤꿈치에 이 선이 어깨 넓이에요. 어깨 넓이를 벌리시고 여기서 스쿼트를 하는데, 자, 발목에서 무릎이 무릎이 발목보다 앞으로 오면 이건 스쿼트 잘못된 거예요. 그러면 무조건 스쿼트가 아니라 무조건 관절염. 관절염 그냥 케토톱 딱 붙여야 돼요. 바로 아픈 거예요. 이거는 꼭 중요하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더 중요한 거, 스쿼트 할 때 이렇게 발가락을 앞쪽에 힘을 주면 당연히 무릎이 앞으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체중이 앞으로 쏠리기 때문에. 스쿼트는 뒤로 하는 거예요. 뒤로. 그리고 스쿼트는 흔히들 허벅지로 하신다고 생각하는데 허벅지로도 하지만 허벅지보다는 엉덩이, 엉덩이하고 아랫배, 단전에 힘을 주고 하는 스쿼트가 가장 좋아요. 왜냐하면 또 요즘에 여성분들도 힙에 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이 엉덩이에 힘을 주면서 하는 스쿼트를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사십오 도로 어깨 넓이로 지금 벌렸어요. 자, 그 상태에서 자, 여기서 또 가슴이 중요해요. 가슴이 요즘에는 이렇게 굽은 가슴이 많아요. 왜냐면 컴퓨터 많이 하고 스마트폰 많이 봐서 굽은 가슴이 많은데 가슴을 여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여는 거예요. 가슴을 여는데 어깨에 힘이 들어가 있으면 안 돼요.